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뭐야. 아이, 야, 진짜. 아? 시프트를 끄네. 자, 이게 킹피스 몇 년 만입니까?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여기는 바로 킹피스 신세계! 와, 저도 드디어 킹피스 신세계에 와보네요. 와, 진짜 너무 좋다. 내가 킹피스 신세계에 와본다니. 경치 좋고 유익 잘 써지고 각성하는 데가 알기로는 여러 각성은 어떻게 하는 건지. 아니, 여기 같이 있네? 잠깐만. 아, 여기랑 섬이랑 같이 이어져 있구나. 와우. 아, 여러분 너무 감동적이지 않나요? 흑. 시프트 끄고 동계 들어가면 3밖에 없. 체력을 겁나 많이 올리고. 뭐야, 쟤. 응, 피부 꺼냈지. 응, 피부 꺼. 자, 저는 지금 상태로는 토이를 구하고 있고요. 내 토이. 친구가 분명 토이를 구해온다 그랬는데 토이를 못 구해와요. 이거랑 킹.
응? 이걸? 이걸? 어? 잠만. 우와! 와, 씨, 진짜 빛빛이 들어왔어. 와, 씨, 빛빛. 이거 빛빛 남겨놨다가 빛빛 각성해야 되겠어. 와, 씨. 수집. 예오, 예오. 다시 한번 볼게요. 예오, 예오. 이렇게 봤었는데, 저는 이렇게 보게 되네요. 빛. 안 나오네. 그럼 영상은 오늘으로 마치도록. 그럼 안녕. 토이 구합니다.